안녕하세요. 브라보 시니어케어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복지 정보 중 무한돌봄 사업이라고도 불리는 경기도형 긴급복지지원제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용 대상부터 신청 방법까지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니 주목해주세요. 먼저 경기도형 긴급복지지원제도의 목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업 소개입니다. 위 제도는 주 소득자 또는 부소득자의 실직, 사업 실패 등으로 생계 유지가 어려운 도민에게 신속하게 생계, 의료, 주거 등을 지원하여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현재 경기도는 정부의 긴급복지 사업에서 대상을 확대하거나 지급 기준을 완화하는 형태로 운영 중입니다. 두 번째로 지원 대상입니다. 지원 대상은 크게 네 가지로 분류됩니다. 첫째, 위기 상황이 발생한 일 년 이내 가정으로서 소득, 재산, 금융재산 기준과 다음 사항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 위에서 언급하는 위기 상황에 대한 구체적인 정의는 네 가지 지원 대상을 마저 소개드린 후 안내드리겠습니다. 둘째, 위기 상황임에도 현행법 제도의 지원을 받을 수 없는 가정. 셋째, 긴급복지지원법에 의한 지원을 받은 후에도 위기 상황이 해소되지 않은 가정. 넷째, 도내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자 중 실제 거주자. 위기 상황이란 다음 여덟 가지 상황에 해당할 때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일. 주소득자가 사망, 가출, 행불, 구금 등으로 생계가 곤란하게 된 때. 이. 중한 질병 또는 부상을 당한 때. 삼. 가구 구성원으로부터 방임, 유기, 학대, 가정폭력, 성폭력 등을 당한 때. 사. 화재, 자연재해, 경매, 공매 등으로 거주하는 주택에서 생활하기 곤란하게 된 때. 오. 주 소득자와 이혼의 사유로 생계가 곤란하게 된 때. 육. 실직, 사업 실패로 소득을 상실하여 생계가 곤란하게 된 때. 칠. 시설 퇴소아동의 경우. 팔. 그 밖에 시장 군수가 위기 상황이라고 인정한 때입니다. 참고로 의료지원의 경우 신청일 기준 경기도 내 육 개월 전부터 계속하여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자여야 합니다. 이와 함께 경기도 내 체류지 신고가 되어 있는 외국인도 지원 대상에 해당됩니다. 세 번째로 선정기준입니다. 선정기준은 소득기준과 재산기준으로 나뉘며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소득기준은 기준 중위소득 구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가구원 수에 따른 소득기준은 다음 표를 참고해주세요. 재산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지역에 해당하는 대도시의 경우 삼억 일천만 원 이하, 군지역에 해당하는 중소도시의 경우 일억 구천사백만 원 이하, 그리고 육 개월간 평균 잔액이 천만 원 이하일 때 해당합니다. 이제 지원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원 내용은 크게 여섯 가지 항목으로 분류됩니다. 첫 번째 생계지원으로 식료품비, 의복비 등 일 개월 생계유지비를 지원합니다. 가구원 수에 따른 지원 금액은 다음 표를 참고해주세요. 이때 칠 인 이상 가구인 경우 일 인 증가 시마다 이십삼만 이천 원씩 추가 지원합니다. 또한 추가 삼 개월 지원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의료지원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술 및 입원비는 일 회 오백만 원 이내의 비급여 항목을 지원합니다. 항암치료비는 백만 원 이내의 항암치료를 위해 청구된 비급여 본인 부담금 항목을 삼 회까지 지원합니다. 간병비는 중환질병으로 입원기간 중 발생한 유료 간병비를 동일 상병 일 회 지원합니다. 세 번째로 주거지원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임시거소 제공 또는 이에 해당하는 비용 지원, 주거지 마련을 위한 임대 보증금 일부 비용 지원, 도시별 주거지원 세부 금액은 다음 표를 참고해주세요. 참고로 주거지원의 경우 칠 인 이상 가구인 경우 일 인 추가 시마다 대도시는 십만 이천삼백 원, 중소도시는 육만 칠천 원씩 추가됩니다. 지원 기준은 상한액으로 계약서 등 확인 후 월세 실금액을 지급합니다. 네 번째로 교육지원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초, 중, 고등학생으로 수업료, 입학금, 기숙사비 및 교복비 등 학업 수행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합니다. 초, 중, 고등학생별 지원 금액은 다음 표를 참고해주세요. 다섯 번째로 사례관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원 금액은 연 일 회 최대 사백만 원 이내의 맞춤형 물품 및 생계를 지원합니다. 지원 범위는 현장 확인 결과 필요한 항목을 지원합니다. 단, 단순 통원 진료비와 교통지원비 등은 제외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장군수 추가 지원 내용은 다음 일곱 가지 항목을 포함합니다. 일. 연료비. 연료비 지원이 필요한 가구에 해당하며 지원 기준은 월 십만 육천칠백 원입니다. 이. 냉방비. 냉방비 지원이 필요한 가구에 해당하며 지원 기준은 월 삼만 천 원입니다. 삼. 구직활동비. 실직 또는 사업 실패 가구원 및 취업준비생 가구원이 있는 가구에 해당하며 지원 기준은 월 십만 원입니다. 사. 해산비. 가구원이 출산한 경우 일 회 지급하며 지원 기준은 백만 원입니다. 오. 장제비. 가구원이 사망한 경우 일 회 지급하며 지원 기준은 백만 원입니다. 육. 전기요금. 전기요금은 오십만 원 범위 내 일 회 지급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밖의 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시장, 군수가 결정한 항목에서 지원합니다. 이때 지원 방법, 지원기간 및 현장 확인은 생계지원과 동일한 방법으로 시행하되 지원기간은 추가되는 항목의 내용에 따라 필요한 범위 내로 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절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위기 상황에 처한 사람이 직접 요청하거나 위기 상황에 처한 자를 발견한 이웃 주민이 해당 지역의 무한돌봄 담당 부서나 경기도 콜센터에 신고합니다. 지원 요청을 하면 해당 지역 무한돌봄 담당 공무원이 지체 없이 현장을 확인하게 되며 지원 필요성이 인정되는 경우 즉시 지원합니다. 생계 유지가 어려운 위기 경기도민을 위해 국가에서 경기도형 긴급복지지원제도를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으니 신청 대상에 해당하신다면 꼭 필요한 혜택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소개드린 내용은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된 항목은 아래 더보기란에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 링크를 통해 확인 가능하십니다. 지금까지 브라보 시니어케어와 경기도형 긴급복지지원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최신 복지정보를 가장 빨리 안내받길 원하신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알찬 소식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